대한 7번에 걸쳐서 화해 선언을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화요일 날 있었던 일입니다. 화요일 날 예수님께서는 논쟁의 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율법사들이 가지고 오는 문제, 그리고 그 뒤에 헤롯 당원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 문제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테스트하고 그 안에 올무를 두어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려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그들 가운데 가득히 있었습니다. 최소한 죽이지는 않더라도 이 가르침에 있어서 율법에 있어서 예수님이 탁월하지 않다, 전문가가 아니다, 이걸 보여주고 그 권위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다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최고 권위자임을 드러내셨습니다. 그 정도만 하시면 됐을 겁니다. 그 정도만 했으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살아나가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질문을 하셔서 그들이 이제 율법에 탁월한 전문가가 아니다라는 것을 다윗의 후손 논쟁으로 말미암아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셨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이 율법사와 서기관들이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를 지금 드러내고 나타내고 계십니다. 이미 사두개인들 대제사장의 무리는 이제 성전 정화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미 악하다고 알려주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대의 이 힘 있는 지도자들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리 가 있다, 너무 멀리 가서 이제 악하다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나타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수밖에 없는, 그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지 않으면 자기들의 권위가 무너지고 깨어지고 부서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사두개인들은 비록 예수님이 그렇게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서 굉장히 큰 훼손을 입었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뭐 성전에서 예배 안 드릴 겁니까? 이미 성전에서 예배가 확고하게 굳어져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사두개인들을 짓이기셨다는 것을 알아도 그들에게는 큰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성전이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이 바리새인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더 백성들의 지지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백성들이 지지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지지하지 않으면 그들은 그들의 권위의 근거가 다 흔들리는 거예요. 회당이 텅텅 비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화 있을진저부터 시작해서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예수 믿는 자들이 활보하는 그 꼴을 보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고 그들로 말미암아 선교 사역을 펼치라 하실 때에도 회당에서 가장 큰 반대가 일어났던 이유에 대해서 또 예수님은 하나의 원인을 제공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오늘 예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다섯 번째 화 있을진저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연기력 굉장히 대단하다, 너희들 참 대단하다, 그렇게 얘기하셔요. 그러면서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이 가득하게 하는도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 잔과 대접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깨끗해야 됩니다. 이거 음식을 담아서 먹거나 음료를 담아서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이 사람이 건강하게 살려고 한다면 깨끗한 대접과 잔에 음식이 담겨야 되고 그렇게 사용되는 것이 이 잔과 대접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정결예법에 아주 탁월한 사람들입니다. 예배드리기 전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려면 항상 손과 발을 깨끗이 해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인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위생에 탁월한 사람들이 당연히 잔과 대접도 깨끗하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마치 잔의 겉은 굉장히 깨끗한데 그 안은, 그 대접의 안은 굉장히 더러운 그런 자들과 다름이 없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왜 더럽혀져 있습니까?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탐욕이 무엇이에요? 탐욕은 욕심, 물건에 대한 욕심 아닙니까? 어떠한 물건에 대한 욕심인데 이것을 이 바리새인들이 자신의 종교적인 우월성을 근거로 해서 서민들의, 양민들의 물건을 강탈하고 착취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탁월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잔과 대접이 대표적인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서민들로부터 이 걷어왔던, 약탈했던, 긁어모은 도둑질한 물건 중에 일부가 바로 이 잔과 대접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일부러 잔과 대접을 그들이 이제 이 탐욕으로 가지고 왔던 그 잔과 대접을 이미 예수님께서 다 아시니까 그걸 얘기하시면서 그 잔과 대접을 소재로 해서 너희들이 그 안이 더러운 잔과 대접과 같이 방탕과 탐욕으로 가득 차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깨끗이 하라고, 그러면 너희 먼저 안을, 내면을, 본질을 깨끗하게 하면 겉도 깨끗하게 된다. 그러나 너희는 안은 깨끗하게 할 마음은 전혀 없고 겉만 깨끗하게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거 계속해서 반복하고 계신 것이에요. 여러분, 이들이 왜 더럽습니까? 그들은 특별히 더럽고, 바리새인들은, 서기관들은 특별히 더럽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더럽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다 죄인이고 우리는 다 안에서부터 더럽고 악한 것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중에서 물질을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분들이 누가 있습니까? 물건이 더 있으면 좋죠.
일부러 나눠주는 것, 자기가 쓸 수 있는 것을 나눠주는 것, 그런 마음이 태어나면서부터 천성적으로 주어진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물건을 아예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기 이 말씀하시는 내용은 결국 이들이 더러워진 이유는 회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돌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내면을 돌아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안에서부터 저절로 생겨나는 이 탐욕과 방탕을 스스로 제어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들은 아시다시피 여기 사람들에게 깨끗한 존재로, 멋있는 존재로 비춰주기 위해서 스스로의 외면을 관리했습니다. 굉장히 멋있고 경건한 사람처럼 보이려고 경문도 크게 그렇게 뽑아서 이마에다 붙이고 팔에다 두르고 그리고 살아갔습니다. 이 옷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613가지 그 율법을 상징하는 찌찌트라고 하는 그것을 옷술에 붙였습니다. 그것은 율법입니다. 그런데 필요 이상으로 크게 만들어서 자기가 율법을 굉장히 존중하는 사람이라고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찌찌트라는 그 단어 자체가 600이고 그 다음에 8가닥의 실을 5번 꼬니까 이 8 더하기 5 해서 13이거든요. 613, 613가지의 율법을 나는 존중해서 옷에 달되, 그거 율법이니까 거기까지는 다 하는 거죠. 그러나 나는 크게 달 거야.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경건하게 보일 거야. 여러분, 예수님도 이거 하셨어요. 예수님도 안 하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잡으면 그러면 내가 낫겠다고 생각하고 여기고 가서 잡은 것이 바로 이 옷술 찌찌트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거기가 권위와 능력인 것이죠. 그래서 그걸 붙잡으니 나았어요. 여러분, 우리 구약에 나와 있는 다윗이 이 굴에서 이제 이 뒤를 보려고 들어온 사울의 옷 부분을 자르잖아요. 그 자른 부분을 사람들은 이 찌찌트를 잘라서 그래서 보여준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유대 백성에게는 당연히, 너무나 당연히 옷술로 붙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내야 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다만 상징적인 부분이 아닙니다. 삶에 적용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네팔이나 인도에 가시면 거기에 이제 원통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긴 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손으로 돌려요. 손으로 돌려요. 손으로 돌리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그게 불경의 한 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돌리면 한 번 읽었다는 거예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루에도 수백 번을 읽을 수 있어요. 왜? 돌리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그러나 그건 상징적인 행동이죠. 그들이 불경을 사모하고 좋아한다는 그런 의미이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그게 읽는 것만큼 큰 효과가 나겠습니까? 그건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이들도 율법을 존중한다고 귀하게 여긴다고 해서 옷에 크게 붙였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내면을, 본질을 변화시키고 깨끗하게 하는데, 그런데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만큼 거룩한 존재야 라고 비추는데, 나타내는데, 그리고 군림하는데 사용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 서민들의 물건을 이제 좋은 물건을 요구하고 요청하는 그런 근거로 삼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슷합니다. 그 다음 말씀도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들이 마치 어떠한 존재들이냐. 너희들은 물건을 약탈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외식과 불법으로 가득하도록 만드는 그런 회칠한 무덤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덤을 죽은 자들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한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죽은 자들의 뼈와 더러운 것이 가득한 것처럼 너희들 안에 이제 죽은 것의 세력이 가득히 가득히 자리 잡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구약 율법에 의하면 사자의 시신과 죽은 자의 시신과 접촉한 사람은 규례상 일주일간 부정하게 됩니다. 부정하면 부정하게 되니까 이 부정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부정하지 않게 되기 위해서 사람들은 무덤을 멀리 했어요. 무덤을 멀리 했어요. 그래서 유월절 시기만 되면 사람들은 이제 유월절 예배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무덤에 접촉해가지고 그래서 더러워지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회치를 했습니다. 이 유대의 무덤은 물론 우리처럼 이렇게 땅에서 솟아나온 그런 이제 봉분과 같은 것이었으면 쉽게 피해갈 수 있었을 것이었지만 일부는 동굴 안에 안치되고 일부는 평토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땅과 별로 잘 구분이 되지 않는 그런 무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회치를 합니다. 회치를 하면 이게 햇빛을 받으면 번쩍번쩍 해가지고 심지어 이뻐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무덤, 그 무덤에 접촉하면 부정해지니까 부정하지 않도록 했던 그 무덤처럼 너희들은 더러운 것으로 악한 것으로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무덤까지도 접촉하면 부정하게 되니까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되니까 그렇게 분치를 해놓은, 회치를 해놓은 이 무덤, 그 무덤처럼 너희들은 너희 자신을 마치 아름답게 멋있게 꾸며놓지만 너희 안에는 더러운 것이 가득해서 사람들이 닿기만 하면 더러워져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바리새인들이 너희들은 접촉 못할 혐오스러운 악한 것이 가득한 존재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심지어 무덤으로 말미암아 또는 시신으로 말미암아 더럽혀진 사람들은 다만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일주일 지나고 난 다음에 합당한 희생제사도 드려야 됐어요. 그래서 번거로운 일입니다. 그만큼 혐오스러운 일인데 너희들은 그처럼 더럽고 혐오스러운 존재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외식을 왜 합니까? 외식이 왜 일어납니까? 율법을 잘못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의 용도는, 효능은 자기 자신에게 적용해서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깨끗한 것입니다. 율법은 깨끗한 것입니다. 그 율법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해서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깨끗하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욕망과 그 뜻을 제어하기 때문에 거룩하게 만드는, 우리 깨끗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 겉모양을 꾸미는 용도로, 미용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멋있게 보이려고, 잘 보이려고, 사람들에게 우월하게 보이려고, 그러니까 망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외식과 불법으로 가득 차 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앞에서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번에는 옳게 사람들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불법이요? 불법은 뭡니까? 악하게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이 율법으로 너희 자신을 거룩하게 만드는, 깨끗하게 만드는, 멋있게 만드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안에는 율법의 체계를 깨뜨리는 너희들의 악한 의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주일날 말씀드렸지만 이런 악한 행동 중에 하나가 바로 고르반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5장 5절에서 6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고르반이라고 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무엇으로요? 전통으로요. 무엇을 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폐해요. 자기네들이 만든 룰을 가지고 거룩한 하나님이 이미 만들어 놓은 부모 공경에 이 계명을 깨뜨리고 부서뜨리는 불법이 너희들의 그 장로들의 유전 가운데, 탈무드 가운데 가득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너희들이 화를 받아야 될, 하나님께 진노를 당해야 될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이들이 이 선지자들을 죽인 것처럼 이제도 나를 죽일 것이고, 그리고 내가 보낸 자들도 죽이고 핍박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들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이스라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도 선지자들을 의인을 기렸습니다. 여러분, 이 선지자들과 의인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조상들에 의해서 죽임당한 선지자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 선지자들과 의인이 옳았다는 게 이제 증명되잖아요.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무덤을 새롭게 축조하고 쌓고 비석도 꾸미고 기념했습니다. 헤롯도 그 일을 했습니다. 헤롯도 다윗의 무덤을 꾸미고 멋있게 꾸미고 자기도 다윗의 후예라고 그렇게 숭배하고 그렇게 하는 일을 꺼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헤롯이 어떻게 합니까? 헤롯이라는 이 존재는 그렇게 다윗의 무덤도 멋있게 꾸며가지고 나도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권력을 탐하는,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자녀들까지도 서슴없이 죽이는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헤롯 아니었습니까? 그와 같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이 권위를 깨뜨리고 부서뜨리고 침해하는 자들은 다 죽여왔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처럼 그들도 이제 예수님을 죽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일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낸 자들도 죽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매. 예수님이 보냈고 보내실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냈고 보내셨는데 너희가 그들 중에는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여러분, 십자가에 죽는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고 베드로도 십자가에 죽습니다. 그렇게 너희들은 죽이는 일에 못 박는 일에 힘쓸 것이고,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회당에서 채찍질하는 것은 이 유대인들, 특별히 바리새인들이 행하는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 중에 한 사람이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바울이죠. 그 바울이 나중에는 회당에서 채찍질까지 당하는 형벌을 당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이유로 말미암아서 이런 일들을 당합니다. 쫓김당하고 추적당하고 그리고 채찍질 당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아벨의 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역사상에는 이제 제단 사이에 이제 죽은 바가랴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이 땅 위에 흘린 피가 있는데 이제 더해서 너희가 그 일을 하라고 32절에 얘기합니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워라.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를 죽인 이 조상들을 따라서 너희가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해서 그 이제 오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을 나도 죽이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제자들도 내가 보낸 제자들도 죽이는 일들을 너희들이 할 것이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워라. 너희들은 지금 뱀과 독사와 같이 그렇게 교활하고 간교해서 이 너희들이 세운 계획을 통해서 결국은 나도 죽일 것이고 나를 따르는 자들도 죽여 너희들의 권위를 세우려고 너희들의 세력을 유지하려고 할 것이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는 않을 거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니까 이 세대 너희들이 이것을 행할 것이고 그리고 그 형벌을 너희가 다 이 세대가 끝나기 전에 이 일을 행한 것에 형벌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변화되지 않으면 이들과 전혀 다를 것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동되었든 선동하였든 간에 상관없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우리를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욕망으로 가득 찹니다. 탐욕으로 가득 차고 외식으로 불법으로 가득 차고 그리고 심지어는 누구를 죽이려고 하는 질투심으로 가득 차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이것을 제어할 수 있습니까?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와 같이 욕망을 가지고 질주하고 멸망으로 달려가는 인간이라는 존재를 어떻게 제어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회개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회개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 받은 사람만 회개할 수 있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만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더러운 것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내면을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따라 우리를 정결하게 깨끗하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칭찬받고 기뻐하심을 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셔서 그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을 우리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그 십자가 보혈로 그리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아버지 그 하나님의 사역의 대상이 먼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역의 대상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정결하시는 그 놀라우신 아버지 대속의 사역 가운데 우리를 내어드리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전할 수도 없는 더러운 죄인으로 여전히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